네, 안녕하세요. 더존비즈온 유수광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일상생활과 비즈니스 방식 등 사회경제 구조가 비대면 중심으로 바뀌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좋은 정보 공유해 주실 더존비즈온 김민지 컨설턴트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더존비즈온 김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떻게 재택근무를 잘 해낼 수 있는지 주요 서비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재택근무 완벽 대응할 수 있는 주요 서비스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내 피씨 원격 접속을 말씀드리겠는데요. WEHAGO를 통해 어디서든 업무를 볼 수 있지만 꼭 내 사무실 피씨를 이용해야 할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내 피씨 원격 접속을 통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설정 방법도 사용 방법도 매우 간편합니다. 대상 피씨에서 설정하기 버튼만 누르면 설정이 완료되고요. 왼쪽에 에이전트 그리고 웹 버튼을 통해서 필요시에 내 피씨에 접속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메신저 서비스도 설명해 주시죠.
네, 메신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사용법도 개인용 메신저와 유사하고요. WEHAGO의 모바일 앱 나하고까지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 대일 대화는 물론 그룹 대화, 프로젝트 대화로 구분을 하실 수 있고 검색 기능을 통해서 원하시는 내용과 파일을 손쉽게 찾아보실 수도 있습니다. 또 신규 입사자가 들어왔다고 해서 앞전에 나눴던 대화나 파일을 따로 전달해 줄 필요 없이 대화방만 들어오면 앞에 나눴던 내용, 자료들까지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요즘 코로나 굉장히 이슈죠. 어, 대면 회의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여기 화상회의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화상회의 기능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 얼굴만 보면서 화상회의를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문서 공유를 하실 수도 있고요. 화면 공유를 통해서 어, 회의를 원활하게 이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또 옆에 외부 링크 공유가 있는데요. 어, 외부 링크를 공유함으로써 WEHAGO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외부 인원과도 화상회의를 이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메신저를 통해서 파일이나 문서를 공유할 수도 있지만 웹 스토리지를 통해서도 유연하게 업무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웹 스토리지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메신저와 함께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는 웹 스토리지 기능 말씀드리겠습니다.
WEHAGO 웹 storage를 사용하게 되시면 모든 문서가 우선 더존 아이디씨 센터에 보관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열람 가능하시고요. 피씨에 오피스가 설치되어 있지 않아도 별도 다운로드 없이 웹 오피스를 통하여 사용하시던 파일 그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팀원들과 자료를 공유할 때도 이제 공유한 자료가 수정이 되면은 매번 다시 보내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이렇게 폴더를 공유해 놓으면 항상 최신의 자료가 반영이 되기 때문에 반복 업무를 또 축소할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전자결제 서비스도 설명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전자결제 서비스 말씀드리겠습니다. WEHAGO 전자결제의 특징은 모바일로 언제 어디서나 빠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고 문서 양식 관리가 간편하다는 점인데요. 시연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전자결제 웹 화면이고 모바일 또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WEHAGO 전자결제는 기본으로 양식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문서들이 제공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우리 회사에서 만약 사용하고 있는 기한이 있다 하시면 양식 추가하기 버튼을 통해서 해당되는 파일을 복사, 붙여넣기 해서 우리 회사만의 양식을 또 손쉽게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결제 정보라고 해서 기본 결제자를 지정할 수가 있는데요. 회계팀, 인사팀 등 기한마다 상신해야 하는 부서가 다르고 필수 결제권자가 달라서 직원들이 누락하거나 헷갈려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렇게 미리 지정을 해놓으면 실수할 염려가 없어지는데요. 어, 검색 기능을 통해서 검색을 해서 추가하셔도 되고요. 조직도 기반으로 찾기 버튼을 통해서 해당 사원들을 이렇게 추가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결제 라인을 변경해야 한다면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결제 라인 순서까지 변경하실 수 있고 합의 라인도 클릭 한 번만으로 손쉽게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재택근무에 활용할 수 있는 네 가지 주요 서비스를 봤는데요. 무엇보다 더존의 핵심 솔루션인 스마트 에이 텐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스마트 에이 텐에 대한 설명 자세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계 모듈을 보면 전표 관리, 주요 장부, 부가가치세 등 어, 기존의 스마트에이에서 사용하시던 메뉴 동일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스마트에이를 사용하고 계시다면 바로 적용해서 원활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추가된 기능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메뉴명 앞에 네모 버튼이 있는데요. 해당 버튼을 클릭하시면 새 탭에서 페이지가 이렇게 열리고요. 요즘 듀얼 모니터 많이 사용하시죠? 이렇게 나눠서 여러 개 창을 띄워놓고 하나는 장부를, 하나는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 기수를 변경하시거나 여러 회사를 비교하시면서 작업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메뉴명을 이번엔 클릭하게 되는데요. 해당 페이지에서 넘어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화면 구성은 기존에 내가 사용하던 구성과 다르다, 아니면 바꾸고 싶다 하신다면 여기 더보기 버튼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화면 구성으로 변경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스마트에이에서 기존에 우클릭했을 때 나오던 메뉴들 있죠. 그 기능은 전표를 체크하면 하단에 액션 바로 활성화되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그러면은 기존의 하단의 관리 항목들은 어디로 갔냐 하면은 이렇게 우측으로 관리 항목이 나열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필요로 하던 메뉴인데요. 전표를 누가 등록했는지, 언제 등록했는지, 작성하고 수정했는지 이력 관리가 조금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WEHAGO 스마트에이 텐에서는 이렇게 작성자 관리가 가능합니다. 기존의 스마트에이는 admin이라는 하나의 아이디로 여러 직원이 같이 사용하다 보니까 이력 관리가 조금 어려웠는데요. 위하고는 직원별로 아이디를 생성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력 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메일과 메신저에서도 연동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N 표시와 U 표시, 이런 표시들이 있습니다. N은 당일 신규 입력 전표, 그리고 U는 당일 수정 전표, 그리고 빨간색 이렇게 바 모양은 차액 전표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라벨만 보고 쉽게 전표를 찾아서 수정하거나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설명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마트에이 텐에서 큰 변화가 있는 메뉴는 스크래핑 보드입니다. 기존에도 스마트에이에서 자동 수집 기능은 가능했었는데요. 기간 설정 후에 수집하기 버튼을 통해서 수동으로 해당 내역들을 스크래핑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스마트에이 텐은 수집 정보 등록하기 버튼을 통해서 스마트에이 텐에 인증서, 아이디, 패스워드를 입력해 놓으시면 매일 밤 자정을 기준으로 자동으로 해당 내역들을 스크래핑 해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침에 출근하셨을 때 스마트에이 텐을 켜면 세금계산서부터 통장, 매입 신용카드는 물론 매출 신용카드 내역까지 수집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집하기 버튼을 눌러서 필요하실 때마다 수동으로 수집해서 정리 또한 가능합니다. 이렇게 수집된 내역들은 어, 자동 전표 처리가 바로 가능하고요. 정리된 전표는 각종 주요 장부에서 현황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셨던 메뉴들 모두 적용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지는 부가세 신고 부분 설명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가세 신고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부가세 신고하시려면 스마트에이에서 부가세 신고서를 작성하고 마감해서 파일을 다운로드하고 홈택스 접속해서 업로드 및 제출, 신고까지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여러 단계를 거치시느라 번거로우셨을 거예요. 하지만 스마트에이 텐에서는 부가가치세 신고서 마감부터 파일 제작 그리고 제출 신고까지 한 번에 가능합니다. 이렇게 일자를 눌러서 들어가게 되면 해당되는 파일을 보실 수 있고 제작 버튼을 통해서 비밀번호를 누르시고 파일 제작 후에 전자신고까지 이 한 화면에서 전부 가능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직접 사용해 보시면 시간이 정말 많이 절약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데이터 migration 부분도 많이 궁금해 하세요. 어, 세무회계 사무소와 데이터를 주고받으시는 경우도 많으신데요. 스마트에이 데이터를 이렇게 보내고 내리고 올리고 재구성할 수 있는 기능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다법인 관리 같은 경우에는 회사 관리를 통해서 회사 생성을 해주시면 기존에 그 회사 코드 여러 개 만들어서, 어, 다법인 관리하셨죠. 그것처럼 회사 생성을 통해서 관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무회계 사무소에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데이터를 백업해서 메일로 전달하고 세무회계 사무소에서는 다시 받아 업로드하고 그러다 보면은 데이터를 가끔 덮어 씌우는 일도 빈번히 발생합니다. 위하고의 스마트에이 텐에서는 세무대리 연결하기라는 버튼을 통해서 데이터를 주고받을 필요 없이 하나의 데이터를 연결해서 같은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보며 작업할 수 있고 필요한 내용들은 티엣지를 통해, 어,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더존의 에이피오 백업 서비스를 이용하시면서 별도로 전화하셔서 어, 이거 복원 요청드려요 하면서 전화를 주셨지만 이제는 기본 기능으로 타임머신이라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백업, 복구 가능한 기능인데요. 회계 인사 데이터인 만큼 관리하시는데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실 거예요. 위하고는 클라우드 기반으로 데이터를 주기적으로 백업하고 있습니다. 화면에서 데이터를 사용자가 원하는 시점으로 이렇게 지정해서 해당 것을 복원 시작 누르시면, 어, 원하시는 모듈을 이렇게 복원하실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이 데이터 복원 기간은 최장 구십 일 이전 데이터까지 지정하여 복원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스마트 에이 텐의 인사 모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급여 같은 경우에는 급여에 대해 급여 항목, 공제 항목별 입력이 가능하시고 직원들에게 급여 명세 문자 보내기, 급여 메일 보내기가 가능합니다. 급여 명세서 같은 경우에 근로기준법 개정에 따라 급여 명세서 교부가 의무화가 되었습니다. 급여 명세서 작성 시 개정된 근로기준법에 따라 필수 기재사항을 기재하여 전달해 주셔야 되는데요. 스마트에이 텐에서는 위와 같은 내용을 위하고의 모바일, 나하고 앱에서 간편하게 발송하실 수 있습니다. 사원관리에서 사원들을 쭉 입력해 주신 후에 나하고 가입 요청을 보내주시고요. 직원들은 위하고를 사용하고 있지 않아도 초대 문자를 통해서 가입만 해주시면 매월 임금명세서를 나하고 앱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기존에 제공하던 메일과 문자 기능도 활용하실 수 있고요. 나하고에서는 임금명세서뿐만 아니라 증명서 신청, 연말정산, 근로시간 관리 등 모든 서비스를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증명서 신청 같은 경우에는 직원들이 나하고 모바일 앱을 통해 간단하게 원하시는 증명서류를 요청하고 관리자는 요청받은 증명서류를 간편하게 발급하고 어, 이력관리까지 가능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근로시간 관리는 지피에스 또는 와이파이 기반으로 출퇴근 체크를 하실 수 있고요. 어, 마감된 근로시간을 기준으로 임금명세서에 반영이 됩니다. 연말정산 시즌 때는 나하고 모바일을 통해서 직원이 직접 연말정산 피디에프를 업로드하고 바로 나의 예상 산출세액까지 확인해 볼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확실히 재택근무에 초점을 맞춘 만큼 비대면 업무에 필요한 서비스들로 잘 구성이 됐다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비대면 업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런 좋은 기회를 통해서 업무 환경을 변화해 보시길 바랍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